안녕하세요. 수포자 벗어나기 입시수학 제사십일 회 방송을 시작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입시수학 공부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이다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함수의 연속입니다. 지난 시간 함수의 극한에 대해 배웠죠. 함수의 극한에 이어 함수의 연속이 어떤 것인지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함수의 연속이란 게 뭘까요? 연속할 때 연은 한자로 이열연자입니다. 잇다. 속도 이열속자입니다. 잇다. 이어지다 이런 거죠. 연속은 이어지다는 뜻입니다. 함수는 뭐죠? 우리가 그래프로 많이 나타낼 수 있었죠. 그래서 함수의 연속이란 것은 그래프가 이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프가 이어짐. 자, 예를 볼까요? 자, 이렇게 네 개의 함수가 있다고 합시다. X가 일인 자리에서 함수 y는 에프엑스, 이 그래프입니다. 이 그래프가 x가 일인 자리에서 끊어져 있습니까? 이어져 있습니까? 이어져 있죠? 이런 경우 연속이라고 하죠. X가 일인 자리에서 연속입니다. 이 그래프는 어때요? X가 일인 자리에서 끊어져 있죠? 끊어져 있으니까 불연속이라고 합니다. 끊어졌다는 뜻이죠. 끊어짐. 이 그래프는 어떻습니까? X가 일인 자리에서 역시 끊어져 있죠. 점이 이 위로 빠져나가 있네요. 끊어졌으니 역시 불연속입니다. 이 그래프는 어때요? X가 일인 자리에서 아, 이 선과 이 선 아예 뚝 떨어져 있죠. 끊어져 있으니 불연속입니다.
이렇게 함수의 연속이라는 것은 x가 일인 자리에서 이것은 연속입니다. 끊어져 있지 않으니까요. 이어져 있죠. 나머지 x가 일인 자리에서 끊어진 것들은 다 x가 일인 자리에서 x가 일인 자리에서 불연속인 것들입니다. 그럼 x가 일인 자리에서 불연속인 이 함수 y는 gx가 이 점에서는 연속일까요? 불연속일까요? 이 점에서 이어져 있습니까? 끊어져 있습니까? 이어져 있죠. 이어져 있으니 이 점에서 연속이라고 합니다. x가 일 점 오 점 되겠죠. x가 일 점 오에서 연속이네요. 끊어진, x가 일인 자리에서 끊어진 이 점 말고는 다른 모든 점에서는 이 함수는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제외하고는 이 함수는 다 연속입니다. x가 일인 자리를 제외한 모든 자리에서 이 함수는 연속입니다. 이 자리, x가 일인 곳에서만 불연속이죠. 나머지 그래프도 마찬가지죠. 이어져 있는 곳은 그 자리에서는 다 연속, 끊어진 이곳, x 일인 곳에서만 불연속, 이렇게 됩니다. 자, 함수의 연속, 말뜻이 뭔지 정확하게 와닿았습니까? 이게 핵심이고 이것이 다입니다. 그래프에서 여러분이 연속인지 아닌지 판단할 수 있는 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연속이라는 것이 무슨 뜻인지 알아볼까요? 함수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연속이라는 이야기는 교과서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정의되어 있고 극한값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가 존재하며 이 극한값과 정의되어 있는 값 에프에이가 서로 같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런데 이 말이 무엇을 뜻하는지 정확하게 와닿습니까? 역시 말이 어려워서 잘 와닿지 않죠. 제가 천천히 풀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함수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정의되어 있고, 이 말은 x값이 a인 자리에서 함수 에프엑스가 있다. 즉 함수값 에프에이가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런 경우죠. x가 일인 자리에서 함수값 에프 일이 있어요. 그 말은 바로 점 일, 일이 있다는 뜻과 같죠. 이 말은 바로 점 A, 에프에이가 실제로 있다는 뜻입니다.
왜 실제로란 말을 썼는지는 이 아래 가면 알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함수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정의되어 있고 란 말은 x가 a인 자리에서 함수값 에프에이가 있다. 즉 a, 에프에이 점이 실제로 그 자리에 있더라 하는 것이 정의되어 있고 라는 말입니다. 어, 그럼 극한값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가 존재하며 x가 a로 한없이 다가갈 때 에프엑스의 예상값이 존재하며 이 뜻이죠. 극한값. 극한값을 지난 시간에 예상값이라고 했죠. 예상값이 있다는 뜻입니다. 극한값이 있으려면 좌극한과 우극한이 각각 존재하고 그것들이 서로 같아야지 x가 a인 자리에서의 극한값이 존재하죠. 바로 x가 a인 자리에서의 예상값이 존재하죠. 자, 이렇게 해서 어떤 점 a, 에프에이가 실제로 이 자리에 있고 이 자리를 향해서 다가가는 극한값, 예상값이 있으며 바로 이 실제의 함수값 에프에이와 실제의 함수값 에프에이와 예상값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 이 예상값, 극한값이 서로 같으면 함수 에프엑스는 x는 a에서 끊어지지 않고 여기에서 딱 이어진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제가 이야기했던 예상값이죠. 이것은 제가 이야기한 실제값, 즉 함수값이죠. 자, 예상값과 실제값이 같으면, 예상값과 실제값이 같으면 그 자리 도착해도 실제로 그 점이 있기 때문에 선은 이어지는 거죠. 자, 함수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연속일 조건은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을 가지고 이제 이 함수들이 x는 일인 자리에서 왜 연속인지 불연속인지를 따져보겠습니다. x가 일일 때 실제값, 함수값 에프 일이 있습니까? 있죠. 에프 일은 일이죠. 즉 x가 일인 자리에서 점 일 콤마 일이 실제로 있죠. 그리고 극한값 x가 일인 쪽으로 한없이 다가가면 예상되는 y값이 있습니까? 있죠. x가 일인 자리로 한없이 다가가면 예상되는 y값은 일이 있죠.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 일로 같죠. 그러니까 극한값은 일이죠. 있습니다.
실제값도 일이고 예상값도 일인 상황이죠. 실제값과 예상값이 같습니다. 우리 눈으로 봐도 이어져 있죠. 실제값과 예상값이 같기 때문에 이 자리는 연속인 겁니다. 여러분이 어떤 특정한 자리에서 그 함수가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이야기할 때는 이 세 가지 조건을 가지고 증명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y는 gx 그래프를 볼까요? x가 일인 자리에서 함수 에프엑스가 정의되어 있습니까? x 일인 자리 점이 없죠? 정의되어 있지 않습니다. 실제값 에프에이가 없군요. 함수값 에프에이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연속이 아닙니다. 두 번째, y는 에이치엑스 그래프, x가 일인 자리에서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살펴봅시다. x가 일인 자리에서 함수 에이치엑스, 즉 에이치 일이 정의되어 있습니까? 있죠. 에이치 일은 이죠. 실제로 점 일 콤마 이가 x 일인 자리에 있습니다. 일 번 됐습니다. 에프 일은 이가 있죠. 에프 일이 있습니다. x 일인 자리로 한없이 다가갈 때 극한값이 있습니까? 극한값. 좌극한도 일이고 우극한도 일이죠. 그래서 극한값 일은 있죠. 극한값도 존재합니다. 두 번째 조건까지 다 충족시켰습니다. 세 번째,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습니까? 극한값은 일이고 함수값은 이죠. 예상값과 실제값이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이 자리는 끊어진 겁니다. 세 번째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y는 에이치엑스도 엑스 일에서 불연속이네요. 극한값과 함수값이 다르기 때문에 불연속인 경우입니다. 자, y는 케이엑스의 그래프. 이 그래프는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살펴볼까요? x가 일인 자리에서 함수값 에프 일이 정의되어 있습니까? 에프 일은 일 있군요. 실제 점 일 콤마 일이 그 자리에 있군요. x 일인 자리에서 함수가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x가 일인 자리에서 좌극한은 얼마죠? 좌극한은 일이죠. 우극한은 얼마죠? 우극한은 이죠. 어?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르네요. 그럼 극한값이 존재합니까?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를 때는 극한값이 없죠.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해서 세 번째 조건을 살펴볼 수도 없이 이것은 불연속이네요.
자, 이 세 가지 조건을 이용해서 어떤 함수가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이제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까?